오늘은 제주도 3일차고요. 새별 프렌즈였습니다.
기다려. 앉아.
기다려 모르겠어.
앉아?
어떻게 해요? 뭐야, 우리?
맛있게 먹어.
와, 돼지는 진짜 식욕이 더.
너 진짜 돼지냐?
진짜 돼지다.
건치네 건치.
아니 이빨 칠칠 레전드야 얘네.
없지. 왜 이렇게 멀리서 줘요?
야야야.
우유가 있긴 해요, 근데?
오. 다 쫓아오는데요? 오!
얘 저기 있잖아. 으아, 막.
<laughs> 침 맞았어요?
어.
야, 준영아. 괜찮아?
미니언즈 같다.
안녕.
아직 시작 안 했어요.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여러분 재밌나요? 5년 늙었습니다.
여긴 어디죠?
여기 올레시장이에요.
사람이 엄청 많아요. 어머, 너무 너무.
너무. 진짜예요? 하나, 둘, 셋.
안 내면 입수 가위바위보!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어, 야.
양말 누구한테 있어? 아니.
사사당면.
세타가 빨리 가.
이런 거야? 이렇게 하는 거야?
아 진짜. 야, 이 뭐야 이게.
아 진짜.
그랬습니다. 이명주 성격하자. 행정. 하나, 둘, 셋.
저녁 먹었냐?
어.
배고파요.
야시장 대충 간단하게 먹었죠.
야시장 먹었잖아. 배고프지?
저도
배고파요.
우리 안 먹었어 저녁.
동빈이 선배님 혹시 안 고프세요?
배가 안 고프냐 왜?
따로 못 땄는데.
네?
메인 메뉴 하나 시켜야 돼.
뭐 있어요 메인 메뉴?
부끄럽네요.
허니 콤보, 허니 순살, 교촌 오리지널, 반반 콤보.
만들어 볼게요. 콜라로 해드릴까요? 아니면은 토닉 워터로 해드릴까요?
토닉 워터요.
네.
여기 개빨개 여기. 부끄러워.
빨개. 엄청 빨개.
정민.
아니면 육전 시킬래?
너무 많이 부었는데?
어, 육전.
괜찮아요.
연기하다가?
육전 하나에다 소주 5개?
5개 시켜라. 저 500원 차인데 뭐.
육전? 한라산 17도?
순한 맛으로 5개만 시켜.
아.
순한 맛 5개?
근데 소주랑 이거랑 타 먹으면 되지 않아?
그러니까 이거 해야 돼.
이만한 거 사자 했잖아.
그럼 이미 미안한데 그 상태로 먹었으면 이거 다 먹었을걸?
인정.
좀 쓰게 탔어요. 좀 씁니다. 따끔합니다.
구매 금액이
감사합니다.
그러면은
네.
Attitude 미쳤다.
5만 원.
교촌에서 시켜야 돼요?
1,400원. 어때?
오케이.
제일 먼저 걸린 사람 5만 8천.
나머지 5, 5?
할게요.
우리가 지금 카톡방에 올려주는 거야?
아니, 여기서 하는 거야.
다 같이 보자.
빨리.
뚜루루루루 뚜루루루.
사다리 아니에요. 1만 원 뜰걸요?
설정 완료.
수빈.
둘, 셋.
8번, 8번.
수정하게 눌러야 되는 거야?
9번.
하나, 둘, 셋.
8번.
진짜 수빈이가 졌네?
안수빈
58,400원.
제발.
야, 첫판 연습판. 첫판 연습판. 첫판 연습판.
새해 입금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한잔 해야겠다. 맛있어, 언니 한잔 하자.
여기는 어디? 제주도!